친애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웨슬리의 빛을 중심에 두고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초상을 바라보며 몰트만 신학의 빛과 그림자를 함께 성찰해 보고자 합니다. 마치 한강의 물결 위로 비치는 달빛처럼 이 신학적 풍경은 한편으로는 온화한 사랑의 노래를 들려주지만 동시에 깊은 어둠과 갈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웨슬리는 단순한 도덕적 규범이나 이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놀라운 사랑과 함께 그 사랑을 뒷받침하는 공의와 진노, 그리고 주권을 온전히 포용하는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드러운 위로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징벌하시는 엄숙한 심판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 안에 스며든 자유주의 신학, 특히 몰트만 신학은 이러한 전통적 신앙의 기초를 흔들고 있습니다. 몰트만은 하나님을 상처 입은 사랑의 화신으로 그리고 있으며, 이는 신선한 위로를 제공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가 소중히 지켜온 하느님의 공의와 주권을 흔들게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그의 신학은 십자가의 의미를 단순한 연민과 사랑으로 해석하려 하지만 정작 그 십자가 안에 담긴 심판과 주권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라톤을 하더라도 이 달리기 주자가 바톤을 터치 받을 때 우리는 홀로 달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 신앙의 유산을 우리에게 물려줬고 그 바톤을 다 받고 달려서 우리 시대에 뜀박질을 하는 것인데, 그 권위를 부정하는 그 서양의 그 어떤 그 자유주의 내지는 그 권위를 부정하는 신앙이 또 신학이 있다는 거죠. 그런 어떤 뭐 미국식 신학이라든가 뭐 유럽식 신학도 마찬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의 권위를 존중하는 우리의 토착화 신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몰트만의 신학은 십자가의 의미를 단순한 연민과 사랑으로 해석하려 하지만 정작 그 십자가 안에 담긴 심판과 주권을 간과했습니다.
19세기 자유주의 신학이 기독교의 핵심 교리들을 노골적으로 부정했다면 바르트 이후의 자유주의 신학은 교리를 인정하는 듯 하면서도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복음의 핵심이라고 주장하면서도 그 의미를 성경의 명백한 계시로 받아들이기보다 새로운 해석의 틀 속에서 변형하려고 합니다. 이는 복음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 사이에 같은 언어를 똑같은 용례를 사용하면서도 이제 뭐 기와 기표가 있겠죠. 전혀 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서 호랑이가 한국말에서는 호랑이지만 영어에서는 타이거잖아요. 다른 의미라는 거죠. 그 글자가. 우리가 호랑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들에게 호랑이는 호랑이, 호랑이, what is 호랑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바르트 이후의 자유주의 신학이 교리를 인정하는 듯 하면서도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하는 방식을 취했다면 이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복음의 핵심이라고 주장은 하지만 그 의미를 성경의 명백한 계시로 받아들이기보다 새로운 해석의 틀 속에서 변형하려고 했다. 이는 복음주의자들과 자유주의자들 사이에서도 누차 반복하지만 같은 언어를 사용하면서도 전혀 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구원, 십자가, 부활 등의 개념이 본래의 의미를 상실한 채 새로운 상징으로 변형되고 있다는 것이죠. 프란시스 셰퍼가 지적한 대로 자유주의 신학자들에게 성경의 언어는 더 이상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개념이 아니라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되는 상징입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 성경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내용을 조직하는 것은 이제 신학의 방법으로 인정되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역사적, 정치적, 문화적, 철학적 배경 속에서 해석되어야 한다는 주장 속에서 성경의 계시성과 명백성이 부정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성경은 단순한 역사적 문헌으로 전락하고 있으며 기독교의 교리들은 당대의 사상적 배경으로 환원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웨슬리는 이 흐름 속에서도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경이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계시임을 확신하며 복음의 빛이 변함없이 빛나도록 굳건히 섰습니다. 그의 신앙은 복음의 근원인, 복음의 근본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의 빛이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간직하면서도 현실의 아픔과 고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몰트만의 신학은 오늘날 교회와 신학의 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교회의 위기는 교회 밖이 아니라 교회 안에 깊숙이 들어온 자유주의 신학에서 비롯됩니다.
유럽의 교회가 무너진 이유도 다름 아닌 자유주의 신학이 교회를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젠더 이데올로기, 동성애 그런 경우겠죠. 예를 들어서 PC도 마찬가지고요. 정치적 올바름. 유럽의 교회가 무너진 이유도 다름 아닌 자유주의 신학이 교회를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유럽의 교회가 무너진 이유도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 자유주의 신학이 교회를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웨슬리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공의를 부정하지 않으며 은혜는 심판과 함께 존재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단순한 위로의 감정이 아니라 죄에 대한 엄중한 심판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신학적 도전에 대해 분명한 입장을 밝힙니다. 시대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그리고 그분의 영원한 주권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자유주의 신학의 새로운 해석 속에서 미묘한 유혹을 경계하며 동시에 현실의 문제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세를 잃지 않아야 합니다. 웨슬리의 빛 아래서 우리의 신앙이 단지 온화한 사랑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공의의 심판 그리고 영원한 주권의 실체와 함께 살아가야 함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변치 않는 진리를 되새기며 그 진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증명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21세기 2025년에 웨슬리가 있었다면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동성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아니, 유전자와 DNA를 봐도 남자와 여자로 구별되어 있는 것이 암수로 구별되는 것이 상식이고 과학인데 그걸 뒤틀어서 부정해서 이상한 돌연변이를 얘기함으로써 그럼 그 돌연변이는 무엇이냐? 창조의 실수냐? 그게 아니라 치료받아야 할 질병이죠. 만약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면 그러면 우울증, 조현병, 조울증, 신경증 이러한 정신의학적인 분류들도 정신분석적인 내용들도 그런 분류 왜 합니까? 다 사람이 만들어낸 거잖아요. 그냥 하나로서 인정해야 할 성격 유형이지. 예? 그럼 다 정신과 병원 문 닫아야죠. 그리고 바이러스, 박테리아, 암세포 그냥 하나의 그냥 함께 가는 그 죽음과 함께하는 그냥 우리의 동반자지 질병 치료를 왜 합니까? 조로병 치료해야 될 질병이지. 그게 그냥 인정해야 될 무슨 그 사람의 무슨 생리적인 작용입니까? 동성애는 치료해야 할 질병이에요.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타협하지 않아야 할 죄입니다.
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발람입니다. 발람의 길 걷게 하지 마시고 예후의 길 걷게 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 하느님, 다윗의 길 걸으며 하느님 말씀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소서. 순간순간마다 하느님만 의지하여 거룩히 사는 주의 종들 되게 해 주십시오. 감사드리옵고 성모님께 전구의 기도를 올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